안녕하세요. 시케인입니다. 팀 성적이 좋지 않다 보면 여러가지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이번 시즌 레드불의 성적은 팬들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베르스타펜의 이적설부터 팀 내 정치적인 싸움 등 여러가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F1 레드불 레이싱 팀의 팀 대표인 크리스티안 호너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실패한 드라이버에서 월드 챔피언십 팀의 리더가 되기까지 그의 성공과 정점, 그리고 균열과 위기에 대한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크리스티안 호너는 1973년 영국 리밍턴 스파에서 태어났는데요. 자동차 부품 회사를 운영하던 가정에서 자란 그는 어린 시절부터 레이싱 드라이버를 꿈꾸며 모터스포츠 세계에 발을 들였습니다. 1992년 영국 포뮬러 르노 시리즈에서 루키 챔피언에 오르며 가능성을 보였고, 이후 포뮬러 3와 포뮬러 2를 거쳐 1997년 포뮬러 3000에 진출합니다. 하지만 이 시점에서 호너는 냉혹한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하위권을 맴돌며 예선 탈락을 반복하던 그는 몬토야가 6단 기어가 걸린 고속 코너에서 미친 듯이 주행하는 걸 보며 나는 저 정도의 각도로는 절대 못 들어간다는 자각을 하게 되었고, 결국 25세의 나이에 드라이버 생활을 접고 다른 길을 선택합니다. 그것은 바로 레이싱팀을 창단하는 것이었습니다. 1997년 그는 아르덴 인터내셔널을 공동 창립하고 직접 운영에 나섭니다. 돈을 빌리고 헬무트 마르코에게서 중고 트레일러를 사들이는 것으로 시작된 그의 여정은 2000년대 초반 포뮬러 3000에서 3연속 팀 챔피언이라는 대기록으로 이어졌습니다. 어린 나이에 이미 유망주 발굴 능력과 팀 운영 능력을 인정받은 그는 F1 진출의 기회를 노리게 됩니다. 2005년 오스트리아의 에너지 음료 브랜드 레드불이 F1에 진출하면서 크리스티안 호너는 단숨에 최연소 팀 대표로 F1 그리드에 서게 됩니다. 레드불이 호너를 팀 대표로 선택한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는 드라이버 출신으로 포뮬러 3000에서 아르덴 인터내셔널 팀을 창립하고 직접 운영하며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경영과 레이싱 양측에서 두각을 나타낸 인물이었습니다. 레드불의 CEO인 디트리히 마테시츠는 전통적인 방식과는 다른 젊고 유연한 사고를 가진 리더를 원했고, 호너는 바로 그 요건을 갖춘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첫 번째 빅 픽은 바로 천재 기술자 에드리언 뉴이였습니다. 2006년 뉴이를 기술 총괄로 영입하며 레드불의 황금기가 서서히 시작된 것입니다. 2009년 레드불은 브런지피에 이어 컨스트럭터 챔피언십 2위를 차지하며 급부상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2010년부터 2013년까지 세바스찬 베텔과 함께 4년 연속 컨스트럭터 챔피언십을 달성합니다. 호너는 뉴이와 베텔이라는 두 축을 중심으로 조직을 철저히 정비했고, 팀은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이며 F1 역사상 가장 강력한 시기 중 하나를 기록합니다.
하지만 이 시기부터 드라이버 간 형평성 논란이 불거지기 시작했습니다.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2013년 말레이시아 그랑프리에서 발생한 multi to one 사건입니다. 당시 레드불은 두 드라이버 세바스찬 베텔과 마크 웨버에게 순위를 유지하라는 팀 오더, 즉 차량 번호 2가 앞에 1이 뒤에 머물라는 multi to one 명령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베텔은 이 명령을 무시하고 웨버를 추월해 우승을 차지해버렸습니다. 경기 후 호너는 이에 대해서 대단히 소극적인 자세를 취했고 결국 팀 내 갈등은 극에 달했습니다. 이 사건은 호너가 특정 드라이버에게 너무 관대하다는 비판을 불러일으켰고 그가 내부 질서를 관리하는 방식에 대한 의문을 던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적은 모든 것을 덮었고 레드불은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제국이 되었습니다. 2014년 하이브리드 엔진 시대의 개막과 함께 레드불의 첫 번째 황금기는 막을 내립니다. 메르세데스가 절대적인 퍼포먼스로 F1을 지배하면서 호너는 다시 한번 도전자의 입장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는 다시 패배를 경험해야 했는데요. 이 시기부터 그는 점점 외부 요인에 책임을 돌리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엔진 파트너 르노를 공개적으로 비판하며 갈등을 유발했고 성적 부진의 원인을 FIA 규정, 파워 유닛 불균형, 정치적 환경으로 돌리는 언론 플레이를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기술적 문제보다는 레이스 외적 공간에서의 영향력 확대에 집중한 것입니다. 2016년 팀은 18세의 막스 베르스타펜을 발탁하며 새로운 중심축을 세우게 됩니다. 호너는 베르스타펜을 절대적인 에이스로 삼고 그를 중심으로 팀을 재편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teammate들의 희생이 반복됩니다. 가슬리, 알본, 페레즈 모두 베르스타펜의 그림자 속에서 심리적 압박에 시달렸고 레드불의 드라이버 육성 시스템은 소모적인 구조라는 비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2021년 크리스티안 호너의 정치적 수완은 정점을 찍게 됩니다. 루이스 해밀턴과 막스 베르스타펜의 시즌 최종전 아부다비 그랑프리. 이날 벌어진 FIA의 석연치 않은 세이프티카 상황에서의 unlap 처리와 그리고 마지막 랩에서의 리스타트는 F1 역사상 가장 큰 논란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당시 호너는 레이스 디렉터인 마이클 마시에게 직접 무전을 보내며 강한 압박을 가했습니다. 우리는 레이스를 하고 싶습니다. 라는 이 한마디는 마이클 마시에게 단순한 요청이 아닌 압박처럼 느껴졌을지도 모릅니다. 그 결과는 모두가 알다시피 극적으로 베르스타펜이 해밀턴을 추월하며 드라이버 챔피언십에 오르게 됩니다. 호너는 경기 외적인 공간에서 규정 해석, 정치적 수싸움, 언론 플레이, 심지어 심판진 압박까지 총동원하며 필드 밖의 레이스를 주도했고 그 해의 우승은 단순한 드라이버의 기량을 넘어 팀 대표의 영향력이 경기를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를 상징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이 아부다비 그랑프리 사건은 호너에게 찬사와 비난을 동시에 안겨주었습니다. 한편에서는 뛰어난 협상가, 강력한 리더십의 표본으로 칭송되었고, 다른 한편에서는 F1의 스포츠 정신을 훼손시킨 장본인으로 비판받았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 순간 호너는 팀 대표의 경계를 넘은 정치적 플레이어로 완전히 변모했다는 것입니다. 2024년 RB20의 업그레이드 실패와 페레즈의 극심한 부진으로 레드불은 컨스트럭터 타이틀을 내주게 됩니다. 기술 인재 이탈의 첫 신호로 에드리언 뉴이가 애스턴 마틴으로의 이적을 발표했고, 그 과정에서 내부 정치 싸움이 주요 원인으로 지목됐습니다. 2025년 들어 레드불의 위기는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레드불은 시즌 초부터 성적 부진에 시달리고 있으며 맥라렌과 페라리, 메르세데스에 밀리며 컨스트럭터 챔피언십 순위 4위까지 떨어졌습니다. 베르스타펜은 우리는 많은 부분에서 개선이 필요하다고 공개적으로 언급했으며 타이어 마모, 다운포스 부족, 밸런스 불안정 등이 겹치며 성적 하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조직적인 측면에서는 뉴이 외에도 스포츠 디렉터 조나단 휘틀리, 전략 책임자 윌 커트니가 각각 자우버와 맥라렌으로 이적하며 기술 리더십이 붕괴되고 있습니다. 내부 권력 구조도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크리스티안 호너는 태국계 대주주 유비디아 가문의 지지를 등에 업고 있으나 오스트리아 본사 및 헬무트 마르코, 그리고 마르코를 지지하는 베르스타펜 부자는 호너에게 불만을 드러내며 양측의 갈등은 더욱 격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더욱 흥미로운 루머가 등장했습니다. 독일의 자동차 전문지 빌트를 비롯한 외신들은 페라리가 크리스티안 호너에게 비공식적으로 접촉했다는 보도를 내놓았습니다. 페라리 회장 존 엘칸이 오래전부터 호너를 주목해왔고 2026년 규정 변화에 맞춰 팀 리더십을 전면 쇄신하려는 움직임 속에서 호너가 유력한 후보로 떠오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호너는 사실무근이라며 단호히 부인했고 레드불에 남아 팀을 재건하는 데 집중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패독 내부에서는 페라리의 관심이 실제로 존재하며 이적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 없다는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만약 이 위기 상황에서 베르스타펜마저 팀을 떠나게 된다면 레드불은 수년간 이어온 챔피언십 경쟁력을 단기간에 상실할 수 있습니다. 크리스티안 호너는 실패한 드라이버에서 월드 챔피언십 팀 대표로, 그리고 정치적 수완의 대명사로 성장한 인물입니다. 하지만 2024년과 2025년을 지나며 그는 전방위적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성적 부진, 기술 인재 이탈, 내부 권력 투쟁, 성추문 논란, 이 모든 위기가 복합적으로 얽히며 그의 리더십은 한계에 봉착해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는 과연 이 위기를 극복하고 또 한 번의 부활을 이끌 수 있을까요? 아니면 모든 것을 장악하려 했던 그의 리더십 방식이 스스로를 무너뜨리게 될까요? 2026년 F1은 새로운 기술 규정 시대를 맞이합니다. 팀의 기술력, 조직력, 정치력 모두가 총동원되어야 하는 이 시점에서 크리스티안 호너는 스스로를 혁신할 수 있을지, 그것이 레드불의 미래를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